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사도행전 8장 1절의 말씀으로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초대교회는 예루살렘에서 시작되어 온 유대를 지나 이제 사도행전 8장에 이르면 사마리아 전도가 나옵니다. 예루살렘 교회 안에 스데반 집사의 순교로 이제 교회가 더 이상 한 곳에 모이지 못하게 되고 흩어지는 교회로 사도들을 제외하고 떠나가게 됩니다. 이것은 복음이 이제 사마리아 땅에 이르렀다는 의미입니다. 오늘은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한 곳에 모이게 되면서 성도가 늘어나고 사도들을 통하여 기적과 이적과 표적이 나타났지만 반대로 사탄의 역사도 강하게 나타나게 되어 이제는 복음이 온천하 만민에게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사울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 그는 자신의 의로 교회를 박해합니다. 또한 다메섹에 가는 공문을 대제사장에게 받아서 성도들을 잡아오려고 하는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제 복음은 더 이상 유대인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율법과 편견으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을 꺼려했습니다. 심지어 사도들조차도 이방인에게로 가지를 않았습니다. 이제 이 사역은 스데반의 순교 후에 마술사 시몬이 믿고 세례를 받고 베드로와 요한은 사마리아 여러 마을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빌립 집사의 전도로 에디오피아의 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를 사마리아에서 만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하고 세례를 베품으로 그를 통해 에디오피아 복음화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께서는 사마리아 수가성의 여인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사마리아 땅에 복음을 전하셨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곳마다 놀라운 역사가 일어납니다. 많은 자들이 박해가 일어나면 도망가고 숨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복음은 담대하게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순교자가 나옴에도 하나님의 일은 계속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으면 안 됩니다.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게 될 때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복음을 위해 자신의 삶을 드리고 있습니까? 그렇다면 나의 생명이 주를 위해 죽는다고 한다고 해도 아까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의 미리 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믿음의 선진들은 순교자의 삶을 살았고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전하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복음 전파가 어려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서로든지 미디어로든지 말씀을 얼마든지 전할 수 있는 기회는 아직은 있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방해를 한다고 해도 이 일은 계속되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생명의 역사가 계속해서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